안녕하세요. 맨즈헬스 독자 여러분. 저는 운동하는 아나운서 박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러닝인데요. 최근에는 발레 스트레칭으로 몸을 좀 늘리는 거에도 집중을 하고 있어요. 1일 1채식을 하고 있는데 지구뿐만이 아니라 나의 몸과 마음도 깨끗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노모 어스트레스 맛이 가장 맛있었는데요. 제가 과일을 좋아해가지고 망고 맛이 친숙한 것도 있었고 no sugar거든요. 그런데 그 망고의 달달함은 그대로 살리면서 마셨을 때 몸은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나의 일을 열심히 하는 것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을 챙기는 것. 여러분도 일상생활 속에서 웰니스 라이프를 저와 함께 실천해보세요. 안녕!